자, 안녕하십니까. 야, 오늘도 이렇게 그 면접 바이러스에 이어서 찾아 네오르네상스 바이러스를 찾아오게 된 문바이러스?
네. 이 바이러스.
수바이러스입니다.
예, <laughs> 슈바이처 박사.
에이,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
예.
<laughs>
<laughs> 오늘은 역시나 그겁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면접과 자기소개서에 대한 되게 일반적인 내용들을 다뤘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말 그대로 우리가 그치 일주일도 안 남은 네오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 전형에 맞는 최적, 최선, 최고의 방송을 준비했다.
특정한 방송 준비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방송을 주의 깊게 보고 계신 분들은 그거겠죠. 예, 서류를 합격했다.
네?
<laughs> 예, 서류를 합, 예, 네, 예, 내, 내, 내년 아, 아파, 아픈데 그냥 보는 거 있잖아요.
서류를 합격했다. 아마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그럴 것이다.
예, 그지.
네, 아픈데 보는 거.
아무쪼록 저희가 오늘 네오르네상스 전형에 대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다루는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여기 계시는 수바이러스는 그 몇 년도에 네오르네상스 전형 합격하신 거죠?
네.
저는 지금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합격해서 일, 이 학번으로 재학 중입니다.
네.
저는 이제 이천십일 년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죠.
음.
이천십일 년에 면접을 봤습니다.
음.
일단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라고 하는 게 면접을 어떻게 해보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 크게 뭐 인성 면접과 학업적성 면접으로 나뉜다고 알고 있어요.
네. 아, 근데 우리 둘은 모르니까 한번 좀 여쭤볼까요?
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어, 먼저 다른 대학과 마찬가지로 대기실에 입실을 하시고요.
네. 음.
대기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정도가 될 수도 있어요.
어, 되게 되게 기시네.
저 같은 경우는 네, 뒤에서 다섯 번째에서 면접을 봤기 때문에 약 한 시간 반 정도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리고 대기한 다음에 인성 면접을 보러 갑니다. 인성 면접은 십 분 동안 진행되고요. 뭐 자기소개서, 생활기록부, 포트폴리오 같은 서류 위주로 네, 질문을 주실 겁니다.
음.
대답을 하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는 바로 학업적성 면접을 보러 문제를 풀러 가죠. 이제 복도에서 삼십 분 동안 문제를 풀게 돼요.
어, 춥겠다.
<laughs> 좀 추웠어요.
<laughs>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나서는 이제 들어가서 십 분 동안 면접을 보시는데요.
네.
오 분 정도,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대답을 하시면 되고 나머지 오 분 정도는 질의응답 시간을 갖게 됩니다.
질의응답 시간으로. 네.
음, 아무래도 경희대학교의 네오르네상스 전형의 면접이 뭐 크게 뭐 정말로 예상 외 막 그런 것들을 물어보진 않는다, 뭐 그런 걸 의미하는 것
음.
그렇죠.
같아요.
네.
그럼 경희대 안, 물어, 안, 안 물어본다는 거야?
그러니까 경희는 안 심층적이야.
<laughs> 어, 얇게 물어봐 그냥.
그러니까 얇게 물어봐.
예, 뭐 그
어,
예, 자기소개 겉만 핥아봐요.
샬레처럼 물어보나?
뭐 이런 거.
<laughs> 음, 집에 가요 그리고.
예, 지금.
제가 중앙대학교랑 경희대학교 일 단계를 합격을 해서 두 학교 면접을 봤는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중앙대가 조금 더 심층적이라고 느꼈던 게 중앙대 같은 경우는 그 생활기록부에 나와 있는 책 같은 거, 어떤 책을 읽었느냐, 내용이 어땠느냐 이런 거 자세하게 물어보시고, 제가 또 영어 유씨씨 대회에서 시나리오를 쓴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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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등학교 때. 그 시나리오의 내용을 물어보시고 그 시나리오의 내용을 왜 그렇게 썼는지 거기서 뭐 예를 들어 새가 날아간다 이러면 객관적 상관물 해가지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되게 네, 꼬치꼬치 물어보더라고요.
음. 꼬치꼬치 물어보네. 예.
그에 비해 이제 경희대는 좀 보편적인 거, 왜 이 학과에 지원하셨어요?
끈질기네. 네.
뭐 이런
음.
음.
활동에서는 어떤 걸 느꼈나요? 이렇게 보편적으로.
느낀 점 음, 그 정도.
네.
크게 경희대학교의 입학사정관 전형은 네오르네상스 전형과 그 다음에 창의적
음.
음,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 학교생활 충실자.
체험활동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학교생활 충실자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는데 이 각 전형의 차이와 혹시 면접을 보고 있는 전형이라면 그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우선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교과 성적이 들어가죠.
음.
교과 성적이 들어가고 자기소개서와 생활기록부 포트폴리오 등의 서류가 들어가요.
음.
네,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거는 대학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교과 성적 미반영이라고. 제 주변에도 보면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합격한 친구들은 일 등급 중반에서 이 등급 중반.
음. 음, 잘하는 친구들.
네, 잘하는 친구들.
음.
그리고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으로 들어온 친구들은 보통 삼 등급대에서 사 등급 초반?
네.
이 정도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어.
네. 분명히 뭔가 상세시키 뭔가 했을 거예요.
네, 꼭.
그러게 예, 뭐 있겠지.
열심히 살았을 거야.
그치, 뭐, 뭐, 뭐 노벨상 받았겠지.
예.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학교생활 충실자라는 전형이 있는데요.
음.
이 전형은 일단 내신을 많이 보는 전형. 일 단계에서 그, 그쵸.
음. 교과 성적으로 백 퍼센트로 사배수로 뽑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커트라인이 매우 높다.
음, 높다.
저 같은 경우도 제 얘기를 해도 되나요?
아, 하세요. 뭐 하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laughs> 네, 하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laughs>
하라고.
<laughs> 저도 일 등급 중반 정도의 결코 낮지 않은 내신을 가지고 있는데
네.
네.
제가 학교생활 충실자로 경희대 아동가족학과를 지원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음.
어, 아동가족학과 무시한 거예요 지금?
아니, 무시한 게 아니고 그만큼 높다는.
네, 아 지금.
아동가족학과가 이 친구 내신을 무시한 거지.
그쵸,
아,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네.
그치.
<laughs> 그렇네.
그렇죠.
어, 네.
오늘 최초로 발끈한 거야.
어, 아동가족학과 진짜 좋은 학, 좋은 학, 좋은 학과.
좋은 학과입니다. 네, 좋은 학과.
예.
충실자 전형은 내신 커트라인이 매우 높고 면접을 보지 않는 전형입니다.
네. 네오르네상스 전형하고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 이 두 개의 면접을 보는 전형은 면접에서 프로세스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하지만, 네, 하지만,
네. 하지만
하지만 더
네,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전형은 교과 성적이 미반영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근데 아무래도 대학 입장에서는 어, 학습 능력이 어느 정도 된 친구들을 뽑기를 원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생각으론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에서는 교과 면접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음. 아무래도 면접에서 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교과 면접도, 네, 교과 면접에서 학업 능력이, 네, 뭐, 네,
되게 중요.
판가름 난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겠, 그러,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러겠죠.
게다가 또 창의적 체험활동 전형은 전형 이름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고등학교 때부터 활동이 굉장히 중, 중요한 전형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인성 면접도 그렇고 교과 면접도 그렇고 면접의 비중이 좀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서류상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단계별로 그 반영하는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면 서류가 일 단계에서 백이다.
음. 네. 네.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뭐 일 단계의 성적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그 다음에 면접 사십 퍼센트를 넣겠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마 그 실질 반영 비율이 꽤나 높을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창의적 체험 활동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창의적. 네.
그 경희대학교 유형이 그 홈페이지에 따르면 십 분 동안 인성 면접을 치르고 삼십 분 동안 그 문제를 푼, 푼 다음에 그 다음에 십 분 동안 교과 면접, 그러니까 그 경희대 표현을 따르면 학업적성 면접을 본다는 얘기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여기 보면은 대학이 발표한 유형대로 면접이 치러지나요, 보통?
일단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왔고 올해 입시 전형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지만 사실 그건 대학교 마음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쵸.
그냥 그렇다고 믿는 거죠, 일단. 예.
칠판이나 어떤 전지를 사용하게 해주느냐 아니게 해주느냐, 본인 때는 어떠셨어요?
저는 이 년 전에 면접을 봤죠. 이 년 전에는 딱히 뭐 칠판을 활용하라 뭐 이런 얘기는 전혀 없었고요.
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들어가서 앉아서 제 생각을 말로만 했었고요.
얘기하고. 음.
작년에 제 후배가 또 경희대 경영학과 입학을 했는데요.
네.
그 친구도 역시 말로만 했다고 합니다.
네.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때는 삼십 분 문제풀이를 할 때 연습지 에이포 용지를 한 장 주셨어요.
네.
거기다가 본인이 문제를 풀고 답을 쓴 다음에 그거를 면접실에 들고 갈 수 있게 허락을 해주셨거든요.
음.
근데 아무래도 또 들고 가서 이것만 보고 읽으면 안 되겠죠.
네.
저 같은 경우도 최대한 이걸 안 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면접을 봤습니다.
음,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뭐 일단은 뭐 어떤 상세한 문제에 대한 얘기는 뒤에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네.
일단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경희대학교의 그 네오르네상스 전형 면접, 그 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 면, 면접, 정확히는 경희대학교 면접 유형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숙지가 될 것 같고요.
음. 네.
이천십 년도에 경희대학교가 지금은 뭐 문제 유형을 다 보여줘요. 이천십일 년이랑 이천십이 년도에 썼던 문제를 보여주긴 했는데 그 이전에는 어떤 유형에 대한 설명이랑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이 거의 홈페이지에 없었어요.
네. 네.
입학처에도 물어봐도 아 그냥 뭐 잘 준비하시면 된다 거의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기억이 있거든.
네. 아, 그냥 뭐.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입학처에서 하는 내용들, 저희는 일단 그것에 근거해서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고 어 이렇게 나오, 나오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형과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연습을 하셔야겠죠. 여러 가지 케이스에 대비를 해서.
그렇겠죠.
입학사정관제에 올인을 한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그냥 적당히 노력을 해서 썼어요.
음. 네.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아, 정말 못 썼다 싶을 정도로.
네.
음, 그래도 다른 애들보단 나, 나았으니 뽑혔겠죠?
그러고
네, 그래도.
그랬겠죠. 네.
네.
네, 그래도
<laughs> 그러고
좋다고 하네요. 예.
걔들 중엔 나았다.
예.
<laughs>
네. 그러고 이제 면접을 보러 가서 면접을 아주 아주 열심히 봤습니다. 실제로도 체감하기에도 잘 봤다고 느꼈고 교수님, 네, 교수님들께서도 잘 봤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본인 생각하기에. 네.
그 자리에서?
그러고 집에 돌아와서 네, 그 자리에서
오, 찍었네.
음.
네.
찍었네. 얘 뽑아야지 이렇게 하셨네.
교과 면접을 볼 때도 이 정도로 창의력, 창의성 있게 답안에 근접한 친구가 없었다고.
아이, 지자랑해.
<laughs> 죄송합니다.
왜 자기 자랑해. 어, 예, 이 친구가 뱀, 뱀 닮아가지고 뱀처럼 이렇게 자기 자랑을 잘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때렸어요, 지금. <laughs> 네.
네, 그랬는데 저는 추가 합격이 되었어요.
근데 추가 합격.
면접을 잘 봤지만 추가 합격.
호호.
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내신이 본인이 낮은 게 아니니까 당시에 자기소개서의 실질 반영률이 대단히 높았다는 얘기네요.
그쵸. 네.
또 이건 역으로 이렇게도 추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소개 인성 면접에서 자기소개서에서 묻고자 하는 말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무리가 있겠다.
네. 음. 네.
예를 들면 전에도 얘기했지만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기대에 대한 증명이거든요. 기대에 대한 증명인데 보통 자기소개서에서는 이만한 사람으로 자기를 표현해요. 이만한 사람으로, 이만한 사람으로 자기를 표현하는데 실제 면접에서 보면은 이만한 사람인 거죠. 예. 물론 이것도 훌륭한 사람인데, 예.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자기소개서와 생활기록부에 있는 세세한 내용들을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좀 기출문제를 좀 한번 볼게요. 세계인, 창조인, 문화인, 이게 경희대학교의 인재상이라고 하는데 그 이 부분들에 대한 자기 자신의 정의와 어떤 해석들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추구하는 인재는 뭐 여러 가지 있네요. 뭐 리더십 봉사 인재, 국제화 인재, 과학 인재, 문화 인재 뭐 이런 거 있는데,
네. 이게 좀 특이하지 않아요? 네오, 네오르네상스 전형 자체에서?
그쵸. 이게 좀 특이한 건데 본인이 자기소개서를 썼을 때 아마 이 네 개 중에 하나에 맞춘 인재라고 자기소개서를 썼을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면접에 가면 이 인재에 따라서 인성면접 문제가 한두 문제씩은 나오거든요.
약간씩 달라진다.
네. 그런 걸 좀 잘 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첫째로 뭐 리더십 봉사 인재에서는 뭐 이런 거 있네요. 뭐 본인이 왜 리더십 봉사 인재 부분에 일 차 합격했다고 생각하는가.
네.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저희가 좀 더 어떤 좀 더 수정을 하고 걸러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입사제 홈페이지에. 네.
예. 뭐 경희대학교 진학한다면 어떠한 방식으로 자신의 리더십 역량을 발휘할 것인지 설명해 보세요.
음. 네.
이것도 역시나 늘 얘기했지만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끄는 힘인 거죠. 방향이 중요합니다. 내가 했던 최고의 봉사 혹은 효행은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뭐 그다음 국제화 인재에서는 뭐 세계 시민의식과 외국어 능력 바탕으로 뭐 사회봉사와 인류 평화에 기여하는 실천적 세계인으로 성장할 잠재력을 갖춘 자.
네. 네.
아우, 숨차다 이거는. 이, 이런 사람 뽑겠대요.
네. 대단한 사람.
예, 대단한 사람이네.
네.
그다음 뭐 스스로를 세계 시민의식을 가진 인재라고 생각하는가, 그 이유는 이런 것도 있네요. 세계 시민의식, 이게 뭘까? 그러니까 각각의 단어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정의와 해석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명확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관점이 물론 교수와 다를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자기 자신의 해석이 있는 사람은 인재라고 인정을 하겠죠.
네.
그다음 뭐 과학 인재. 아, 이거 어려운데. 예, 십 년 이내에 가장 발전이 유망하다고 느끼는 기술은 무엇인가?
가장 발전이 유망하다고 느끼는 기술은 무엇인가?
난 문화인재인데, 그래서 뭐 문화의 단어의 유래는 무엇인가? 어, 되게 어려운데요.
음.
뭐 공통 질문으로는 뭐 예를 들면 뭐 본인이 경희대에 반드시 합격해야 하는 이유, 그쵸.
가야 하는 이유는
그 다음에 뭐 문화세계 창조라는 창업 이념에 부합하는 경희대학교의 인재상은 글로벌 리더십을 갖춘 실천적 세계인, 아무튼 뭐 창조인, 뭐 문화인이다.
세계.
이 세 가지 인간상, 인간상 중에 본인은 어떤 인간상에 부합하냐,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네요.
저 생각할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완전한 답을 찾아간다라고 기대하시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
<laughs> 바로 해야겠네 이거.
다만 그 과정에서 어떤 그 정말로 그렇죠.
고민하려는 노력 뭐 이런 거.
고민하고 나름대로의 어떤 그 과정을 잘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과정과 그 결과들 이런 것들.
그렇죠.
잘 고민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 교과 면접에 대한 얘기 마저 하면은 어, 지금 이 친구가 복원한 면접 후기가요.
네. 네.
그러니까 경희대학교에서 공개하지 않는 공개하지 않았던 문제가 어느 정도 복원이 되어 있네요.
네.
예, 이거를 까는 게 맞는 건가? 예, 찌라시, 찌라시가 너무 정확한데? <laughs> 아니, 살짝만 까면은 일단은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역시나 두 문제 중 하나를 선택했다 그러고, 근데 역시나 되도록 종이를 보지 않고 면접관을 보면서 대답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얘기를 하고요.
네.
면, 교과 면접 두 문제 중 하나는 그림과 표를 제시하고 문제를 풀었고, 두 번째 문제는 제시문만 주어졌다.
네. 역시.
아, 역시 이게 이어진 거야, 이 년 연속으로.
네, 이어진 거예요.
근데 사실 뭐가 있었냐면은 이, 이 학생 전년도 학생도 이런 유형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경희대학교는 이제 만 삼 년 동안 똑같은 유형의 문제를 시도하고 있는 거지.
정착화되고 있네요.
그렇지.
네.
근데 올해는 아닐 수도 있지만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근데 이 친구는 뭐 제시문만 주어진 문제가 어려웠대요. 그래서 이 친구 원래 경영, 경영 쪽이긴 하지만 그래서 자기는 표 있는 문제를 풀었대요.
네.
그럼 맞는 거네.
저도, 저도 제시문만 주어진 문제가 좀 난해해 보여서 표
표 있는 문제를
음.
문제를 풀었습니다만 어려웠습니다.
풀었다. 예.
근데 실제로 이거는 경희대학교의 어떤 논술과 어떤 면접도 똑같이 간다고 보는 게, 경희대학교의 논술 문제가 상당히 난해하거든요.
그러나 어렵다. 그렇죠.
예, 보면은 제가 인문사회 쪽 문제를 한번 제가 풀이를 하려고 풀어본 적이 있는데 오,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거 봤을 때 아무래도 면접에서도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이다.
네.
그러나 여러분들이 자신이 있다면, 그걸 제대로 푼다면 아마도 합격 가능성이 꽤나 높아질 것 같다. 자신 있으면 해보십시오. 아, 약간 면접의 문제가 논술화돼 있네요.
논술이야, 논술.
예.
네.
사회 현상을 해석하고 사회 문제를 설명하라.
네.
어렵네요. 그 다음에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기능론적 관점과 갈등론적 관점에서 제시하여라. 그리고 기능론과 갈등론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언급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언급이 되어 있었다.
인성 면접은 별로 날카롭지 않았고 교수님과 충분히 아이 컨택하면서 긴장하지 않고 대답할 수 있었다.
네.
그러나 그게 붙는다는 신호는 아닐 것이다. 그쵸? 편하게 보고 떨어질 수도 있다.
네.
편하게. 네, 편하게. 소리 소문 없이 조용하게. 자, 시사 같은 거는 당신 안 물어보셨대요. 또 들어가기 직전에 자소서랑 포트폴리오를 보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그 어떤 인성 면접에서는 자기소개서랑 포트폴리오에 대한 내용만 검증하기 더 바쁘다.
음. 바쁘죠.
그쵸? 그러니까 그쵸.
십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죠.
그러니까 남은 시간 동안 시사를 보는 것도 좋으시긴 한데 시사보다는 아무래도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에 있는 내용들을 더 숙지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내용이 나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교과는 많이 힘들었다고 했네요. 푼 답이 맞는지 알 수 없었으니까. 그래서 긴장을 많이 했었다고 했고 분위기는 꽤나 훈훈했다고 합니다.
음.
그죠? 그럴 수밖에요. 분위기가 훈훈해서 어차피 뭐 <laughs> 오답이면 죽일 텐데. <laughs> 네. 그쵸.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경희대학교, 경희대학교에서 발표를 했었던 이, 연도는 밝히지 않았어요.
네. 네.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이 년도에 사용했었던 그 유형들이 나왔는데 이건 경희대학교 홈페이지에 가시면 나와 있고요.
네.
역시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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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인사이드 아이에스제이 닷 컴에 가시면은 그 문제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수바이러스가 그 이번에 면접을 보게 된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수바이러스.
네, 저는 이제 인성면접하고 교과면접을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인성면접은 첫 번째로 자소서를 꼼꼼히 봐주시길 바래요. 자소서에 나온 문항이 똑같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사실 면접관들이 그렇게 자소서를 꼼꼼하게 읽고 학생의 면접을 보러 들어오진 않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지원 동기나 진로랑 관련해서 고등학교 때 어떤 활동을 했는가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자소서를 꼼꼼히 읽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생활기록부 등에서 본인의 약점을 파악하고 철저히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경제학과를 지원했는데 경제 과목이 삼 등급이면 반드시 인성면접에서 문제로 나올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꿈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계속 바뀌었다거나 이런 약점이 있겠죠.
음.
저 같은 경우는 피디를 희망 진로로 썼는데 리더십 활동이 전혀 없었어요. 뭐 정교 회장을 한 것도 아니었고 동아리에서 큰 역할을 맡았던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런 거를 파악해서 대비를 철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본인의 학과랑 진로 관련해서는 좀 자세하게 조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원한 학과랑 관련된 도서를 읽었고 진로에 대해서 자세히 탐색하는 시간을 따로 가졌었고요.
네.
교과 면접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절대 늘지 않아요. 그래서 대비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면접인데요. 일단 기출문제를 구해서 풀어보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논술 지문을 읽고 풀어보는 게 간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경희대학교 문제가 워낙 논술하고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문과는 사회탐구 과목의 공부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기출문제를 계속 봐보자면 표 관련된 문제는 뭐 고령화 사회, 저 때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뭐 정규직과 비정규직 이렇게 사회 문제 관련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사회탐구 과목을 봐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한 가지 팁인데, 음, 교과 면접을 볼 때는 <laughs> 교과 면접을 볼 때는 반드시 문제를 먼저 읽어주세요.
한 가지 팁. 그렇죠.
제시문 읽어봤자 이해도 안 되고 어떻게 감을 잡아야 할지도 모르거든요.
그렇죠.
이건 논술에 똑같습니다.
네, 반드시 문제를 먼저 읽어주시고 제시문을 나중에 봐주시길 바래요. 그래야 제시문을 문제에 맞춰서 해석하면서 읽을 수가 있거든요.
네.
시간이 절약되겠죠. 그리고 삼십 분 푸는 시간을 갖게 될 텐데 저는 이렇게 풀었어요. 십 분 동안은 문제와 제시문을 해석을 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십 분 동안 문제의 답을 개요를 짜요.
음.
왜냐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이포 용지를 들고 면접실에 들어갈 수는 있으나 이거를 보고 읽으면 안 돼요. 비언어적인 수단도 굉장히 중요하고 아이 컨택이 중요하기 때문에 키워드를 짜서 답 개요를 이렇게 짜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 십 분 동안은 발표를 준비해 주세요. 키워드만 읽고 말을 하려면 굉장히 힘이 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장으로 네, 이어서 연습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사전에 준비를.
그래서 십 분 동안은 해석을 하고 십 분 동안은 개요를 짜시고 십 분 동안은 발표를 준비해라. 네, 이게 저의
음.
음.
팁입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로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뭐 저도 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그 문제를 읽고서 제시문을 읽는 게 도움이 되는 게 당연합니다. 이것은 마치 그 안경을 쓰고서 문제를 보는 것과 같아요. 안경을 껴야지만이 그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정말 초점에 맞춰서 그 문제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겠죠. 오늘 방송 달리느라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꼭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든 창의체험 전형이든 무엇이든 꼭 경희대학교 그리고 플러스로 시립대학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하십시오. 스트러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왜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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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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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 수 있지?
들어줘 정말 고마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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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파!
잘 부탁드립니다.
야!
안녕하시오.
안녕.